안녕하세요. 이번 일요일엔 이러한 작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청자 목단문 부분 투각호입니다. 지금까지는 주로 투각하면은 전면을 다 투각으로 하는 그런 작품들을 했습니다만, 제가 이번에는 한쪽 면만 이렇게 부분적으로 투각을 하는 작품을 개발했습니다. 잘 보시면 이 속에도 목단문이 조각되어 있죠. 꽃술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 가장자리에 검은 그 흑화장토를 이용해서 어 잎사귀, 목단의 잎, 잎사귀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크게 따낸 부분도 목단 꽃을, 꽃을 크게 형상화해서 따낸 거고요. 이렇게 크게 따내지 않으면 속이 들여다 보이질 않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크게 따냄으로 해서 속에 조각되어 있는 그 그림이 바깥에서 보일 수 있도록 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어, 부귀와 영화를 상징하는 목단을 주제로 했죠. 그래서 어, 이 작품을 보시는, 오늘 보신 많은 어, 구독자께서 부귀와 영화를 누리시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